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클린입니다. 예, 오랜만에 또 영상을 켰습니다. 어, 청소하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청소 의뢰해 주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 예, 행복하시고, 청소하다 보면은, 예, 짜증이 많이 납니다. 어, 청소를 해가지고 고객들 만나고 그래가지고 이제 보람도 느끼고 하지만, 청소하는 과정에서 뭐 팀원들하고의 불화도 있을 거고, 그리고 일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뭐 때로는 뭐 에이에스도 있습니다. 고객님 아무리 저희가 잘해드린다고 해도 백 분 중에 한 분 어쩔 수 없는 분들도 계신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또 그, 그분들에 맞춰서 하는 수밖에 없어요. 저희 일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 짜증 많이 내지 마시고 오늘도 행복하게, 예, 청소하시고, 그리고 언제든지 청소 문의나, 예, 창업 문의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